안녕하세요. 워싱턴주 소매점 식품 규칙의 변경 사항에 대한 일부 주요 사항을 검토할 와컴 카운티 보건부 식품 안전 프로그램 프레젠테이션에 잘 오셨습니다. 이 동영상은 토사물과 설사 청소를 다룹니다. 변경된 규칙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 일 시행되었습니다. 소매점에는 구토 및 설사를 청소할 계획서를 갖춰야 합니다. 계획서에는 직원들이 고객, 직원, 작업대 및 식품을 보호하기 위해 취해야 할 주요 절차의 윤곽을 포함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소매점에 구토나 설사 사건이 벌어졌을 때 취해야 할 절차를 간략히 서술했습니다. 음식 제조 및 서비스 구역에 있는 아픈 고객, 직원, 다른 이들을 다른 곳으로 이동시킵니다. 몸이 아픈 직원은 집으로 즉시 돌려보내야 합니다. 증상이 최소 이십사 시간 내에 해결되지 않으면 출근시키지 않는 게 좋습니다. 모든 토사물이나 설사를 제거합니다. 넘친 물질을 빨아들이기 위해 흡수하는 재료를 사용합니다. 깨끗한 구역부터 가장 오염된 구역까지 작업합니다. 분리수거통이나 비닐에 토사물이나 설사 또는 고형물을 담습니다. 농축된 염소 표백제와 물을 섞어 오염구역을 소독합니다. 칠 점 육 미터 반경 내의 테이블 윗면, 문 손잡이, 주방 도구 및 의자를 포함한 근처의 모든 표면을 살균합니다. 농축 표백제 사분의 삼 컵에 삼 점 칠 리터의 물을 사용하여 모든 작업대를 닦습니다. 최소 오 분 동안 그대로 둔 후 깨끗한 물로 표면을 헹구고 일반 식품 작업대 살균제로 다시 모든 작업대를 닦습니다. 오염된 물질을 적절히 처리합니다. 오염된 물질에는 토사물과 설사, 오염구역에 있던 개봉된 음식이나 단일 서비스 품목, 청소 과정에서 사용된 모든 일회용 청소용품이 포함됩니다. 지난 이십사 시간 내에 몸이 아팠던 직원이 처리한 즉석식품은 꼭 폐기해야 합니다.
손을 꼼꼼히 씻습니다. 손 소독제는 비누와 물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비누물은 작업대 오염을 제거하고 살균제는 닦은 작업대에만 효과가 있습니다.
Thank you.